주고 움직이자. 서서 안 돼. 서서 안 돼. 서서 안 돼. 주고 한 명 나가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천천히 급하게. 급할 필요 없다.
와우.
바로 뒤에. 가자, 가자.
Good 패스.
천천히, 천천히. 가자, 가자. 고!
아, 패스. Good 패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움직이자. 종팔 조금만 움직여주자. 어. 행으로 패스할 때 조금만 움직여주자. 조깅으로. 사이, 사이 쑤시는 거밖에 없어. 굉장히 조금만 더. 뒤에. 안돼. 가자, 가자. 압박, 압박, 압박. 됐어. 우리 게임, 패스 게임, 패스 게임, 패스 게임. 주고 움직이자. 주고 움직이자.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종팔 가지고.
종, 종규, 종규.
오케이. 패스 게임 해. 야, 주고 움직여, 계속. 주고 움직여. 오케이. 좋아, 좋아. 패스 게임. 아니, 뭐야. 빌려서 주고 움직이자. 빨라, 슈팅. 야, 슈팅! 좋아! 핸들! 오케이. 오케이. 야, 두 개야, 두 개. 와, 좋아. 나이스, 좋아,
아, 너무 멀리서 찍고 있나?
좋아!
형 좀 찍어줘요. 이게 아, 팔 아파서 못 찍어요. 아.
돌리자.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굉장히. 행하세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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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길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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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굉장히 좋아. 백퍼 좋아.
혁 좋아, 혁 좋아.
공보, 공보고, 공보고. 오케이, 종팔이 가지고, 종팔이 가지고. 오케이.
좋아, good.
좋아!
조증 터졌다.
좋아, 가자! 천천히! 굉장히 해봐! 해봐!
아, 터치 보소.
좋아, 갱거 좋아.
빼라.
갱거 좋아. 갱거 좋아. 백커스 좋아.
종팔 좀만 내리자. 지금도 보성아 사이드 줘도 되니까 안 해. 못 뛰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꿈치 들고 뒤꿈치 들고 종팔이 와줘. 종팔이 와줘. 여기 가운데로. 뒤로 되게 뒤로 되게 사이드 간다 사이드.
반대 보선.
가자 보선 나와주고.
가자.
보선 나와주고. 됐어. 어! 아니야. 왜 플레이?
어? <laughs> 보성이 귀엽네요. 어?
Nice nice.
어?
쉬어있어 쉬어있어.
어?
자, 뒤로 오세요. 뒤로 뒤로 하얀색 뒤로 하얀색 뒤로. 하나 둘. 나이스.
아무것도 안 했네. 존나 세게 쳤나 보다.
아니 좀 들어가서 이런 말 좀 많이 하면 안 되나?
말 안 나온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왼발 두 명이네. 그러고 보니까.
오케이 다시 다시 움직이자 움직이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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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아빠 가자 아빠. 바로 바로. 내려 뺏었어 뺏었어. 오케이 가자 가자. 어 얘가 머리.
어, 세 개, 세 개. 세컨, 세컨이에요.
Second second. 뭐 발목?
어.
Second second.
각구장 다음 경기 아니, 약간 이렇게 되는
어, 보성이 괜찮네. 어제, 어제 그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동포
형 나가면 골 먹히던데.
울산 태화 에프에스 울산 울주군 유소년팀 오 구장에서 다음 경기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에 나와 있어도
육 구장 안내하겠습니다.
미리 나이스가.
유소년부 C조 부산 달산초등학교, 달산초등학교, 대전 주니어스타,
Nice nice nice!
육 구장에서 다음 경기로 열리겠습니다.
오 분 지났어, 오 분.
육 구장에서
십 분 나왔어, 십 분. 아니, 아니다.
칠 구장 안내하겠습니다.
한 팔 분 정도 남았어요.
경북 네오블라스트, 네오블라스트, 부산, 부산 위너스 풋살클럽, 위너스 풋살클럽의 경기가 칠 구장에서 다음 경기로 열리겠습니다. 각 팀 선수들 칠 구장에서
저 사람 처음, 처음 하나.
팔 구장 안내하겠습니다. 일반부 C조 경남 성우 에프씨, 성우 에프씨, 충북
네?
보성 준비, 보성 준비.
어떻게 일 등으로 올라왔지?
경기가 팔 구장에서 다음 경기로 열리겠습니다.
아, 저런 거 하지 말라니까. 나 밀어주기로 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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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비가 오는 관계로.
표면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각 선수들 부상 없이 안전하게 경기 치를 수 있도록 각 팀의 지도자분들께서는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야, 야, 여기, 여기, 하면,
아야, 아야.
충분히 몸을 풀고
한 명 겹치. 지금 포지션 이상하잖아.
사이드 가면 돼.
경기에 임할 수 있도록 구단 여러분들께서는
좁혔다 가자, 그러다가, 여기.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가토리 한번 보여줘. 가토리 나가면, 나가면서 봐. 야! 아니면 혁이 형! 혁이 형이 쳐요.
발밑에 주기를, 발밑에 주지, 그냥.
깔아서 낮게, 그냥.
그러니까 발밑에 깔아서. 아, 이거 너무 위협적이지 않다, 우리 팀은.
잠깐. 야, 야, 나, 나, 야.
여기 애들 안 보고.
오케이, 오케이. 풀었어, 풀었어.
지금 바꿔요.
야, 제발 이것만 넣자.
<coughs> 아, 보성이 형!
야, 한 명 대신 들어가자.
들어갔다. 아. 왜 다 중앙으로 차지? 차기가 힘든가?
괜찮아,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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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왜 이렇게 성렬을 이기고 있는데, 아니, 잘하고 있는데, 우리.
아니, 그거잖아, 그거잖아.
아쉬워서?
못 넣어서 아쉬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분, 팔 분. 잠시만요. 십, 한 오 분 남았어요. 사 분.
슈팅!
들어갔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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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역시 왼발잡이. 역시 왼발잡이. 안, 안 나오네.
좋아, 좋아!
아, 이거.
Nice, nice, nice!
나오면 나오면.
맛있게 해. 오케이, 오케이.
Nice!
어, 혁이 형 멋있다. 처음이다. 저렇게 뭐라 하는 거.
말하면서 하자. 쑤신다, 앞에 쑤신다.
됐다.
까투리도 잡아놓고, 쭉, 다시 있게 해보자.
좋아, 좋아. 놔주고, 놔주고, 패스게임 계속. 둘이 겹친다, 둘이 겹친다. 오케이, 오케이. 계속 패스게임.
보성, 보성.
오케이, 오케이. 형 해보세요.
됐다. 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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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Good.
우리 가! 우리 가!
Good 패스. 아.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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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이거 존나 빨라. 빨라 지금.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안 돼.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말없이 해, 말없이, 말없이 해. 오케이, 오케이. 말하면서 하자, 말하면서.
저희 공, 저희 공.
오케이, 야, 우리 공이야. 혁이 형.
아, 여기, 여기.
우리 거, 우리 거.
아니, 발 들어갔다고요.
혁이 형, 여기서.
혁이 형, 여기. 조심하면.
Referee 이거 해야겠는데.
보청기 한번 사드려야겠네.
해까지.
뭘 알고 갔는데. 아이고 씨 이거.
아, 어, 들어갔어! 아, 경성이 형 때문에 가린 것 같은데. 어? 가린 것 같은데. <laughs>
아, nice nice.
동건아, nice.
성함이 어떻게 돼요?
Nice, nice.
누구예요? 방금 골 득점한 사람. 아, 이동건 예.
이동근이야?
이동건.
욕했는 줄 아는지 어떻게 하나. 지들 욕했을 수도 있지.
가자, 가자. 해봐. 종팔아 해봐. 자신감 붙었다. 해봐.
됐어!
오케이.
Nice nice nice.
어우.
야, 계속해, 계속.
시간 한 일 분, 이 분? 이 분?
동건!
오 구장 두 번째 경기가 끝났습니다.
온다.
오 구장 세 번째 경기 이천십구 태화에프씨, 태화에프에스, 울산 태화에프에스,
형이 하던 거 있잖아요.
야!
울산 선수 유소년 팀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야, 야.
두 개야, 두 개.
경기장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면 안 된다.
이제 한 일, 이 분 남았어요.
비가 오는 관계로 운동장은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깜짝 같이 서줘.
각 팀 선수들 부상 없이 안전하게 경기 치러질 수 있도록
가운데.
파울하면 안 돼.
각별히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이드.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손 쓰지 마. 하지 마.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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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Good! 어, 우리 공! 터치!
오케이.
말, 아니, 손부터 먼저 짚어줘야지. 씨. Good 패스! 아, 까비.
기다리면 안 돼. 집중하자, 집중.
너, 쟤 노골이야, 노골. 아, 옆에, 이 사람, 저. 터치!
동건아 빠르게.
반대, 보성! 아. Good! 어, 얘 욕하는데. 얘 욕하잖아요, 욕하잖아요. 욕하고 막.
욕하고 댓글 들어왔는데.
아, 여긴 욕하면 우리 아무 말 안 하고, 우리가 욕하면 뭐라 하노.
자, 서로 들어가세요. 네.
끝났어, 거의 끝났어. 우리 킥력이 딸리네.
집중, 집중, 집중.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
집중. 야, 우리야 발 들어가지 말고 땅 붙이자 그냥.
앞으로 붙여, 앞으로. 반대!
경기 안내하겠습니다. 육 구장, 육 구장 대전연구 C조 울산, 부산 달상초등학교, 달상초등학교, 대전 주니어스타 육 구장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